국제백신연구소, 즉 백신 개발을 위해 유엔이 만든 기구로 국내에 본부를 둔 최초의 국제기구인 이 국제백신연구소의 안동분원이 오늘 문을 열었습니다.
국제백신연구소 안동분원을 필두로 안동의 공공기관이 잇따라 들어섭니다. 조동진 기자입니다.
경북바이오벤처프라자에 들어선 국제백신연구소 안동분원은 앞으로 백신 글로벌 산업화를 위한 차세대 프리미엄 백신 개발 사업에 나섭니다. 내년에는 동물세포를 기반으로 백신 생산을 지원하는 동물세포 실증지원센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로써 안동은 이미 가동 중인 SK케미칼 백신 공장과 SK플라즈마 혈액제제 공장 등과 함께 미래 신성장 동력인 백신 산업의 클러스터 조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글로벌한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는 국제백신연구소 안동 분원이 이제 개소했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우리 안동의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을 크게 강화시켜 나갈 겁니다.
국제백신연구소 안동분원을 시작으로 안동에는 내년에 공공기관 신설과 유치가 잇따를 전망입니다. 내년 상반기 한국전력 경북지역본부에 이어 중소기업청 경북북부사무소가 신설돼 경북북부지역 중소기업 지원 활동을 폅니다. 또 영남권 종자종합처리센터가 내년에 설립되고 안동경찰서는 2급지에서 1급지로 승격됩니다. 2018년에는 통계청 동부권 통계조사센터와 안동시 육아종합지원센터가 신설되거나 설립됩니다.
내년에 7개 기관이 안동에 들어서게 되면 300여 명의 신규 인력이 생겨나고 행정도시로서의 위상도 높아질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도청 관련 기관을 유치하는 데 적극 나서겠습니다.
경북도청 이전과 공공기관 유치를 안동시가 어떻게 지역경제 활성화로 연결시켜 활력 있는 도시로 만들지 기대됩니다. MBC 뉴스 조동진입니다.